신앙 고백하심으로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430장, 통일찬송가 456장을 부르시겠습니다. 주와 같이 길 가는 것 즐거운 일 아닌가. 주와 같이 길 가는 것 즐거운 일 아닌가. 우리 주님 걸어가신 발자취를 밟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어린아이 같은 우리 미련하고 약하나 주의 손에 이끌리어 생명길로 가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꽃이 피는 들판이나 험한 골짜기라도 주가 인도하는 대로 주와 같이 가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옛 선지자 에녹같이 우리들도 천국에 들려 올라갈 때까지 주와 같이 걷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찬송가 191장, 통일 찬송가 427장을 부르시겠습니다. 내가 매일 기쁘게 순례의 길 행함은, 내가 매일 기쁘게 순례의 길 행함은 주의 팔이 나를 안보함이요, 내가 주의 큰 복을 받는 참된 비결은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하시네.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전에 죄에 빠져서 평안함이 없을 때 예수 십자가의 공로 힘입어 그 발 아래 엎드려 참된 평화 얻음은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하시네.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나와 동행하시고 모든 염려하시니 나는 숲의 새와 같이 기쁘다. 내가 기쁜 마음으로 주의 뜻을 행함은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하시네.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세상 모든 욕망과 나의 모든 욕망은 십자가에 이미 못을 박았네. 어두운 밤이 지나고 무거운 짐 벗으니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하시네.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하나님의 말씀 구약성경 스바냐 3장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스바냐 3장 말씀을 읽겠습니다. 패역하고 더러운 곳, 포악한 그 성읍이 화 있을진저 그가 명령을 듣지 아니하며 교훈을 받지 아니하며 여호와를 의뢰하지 아니하며 자기 하나님에게 가까이 나아가지 아니하였도다. 그 가운데 방백들은 부르짖는 사자요 그의 재판장들은 이튿날까지 남겨두는 것이 없는 저녁 이리요 그의 선지자들은 경솔하고 간사한 사람들이요 그의 제사장들은 성소를 더럽히고 율법을 범하였도다. 그 가운데 계시는 여호와는 의로우사 불의를 행하지 아니하시고 아침마다 빠짐없이 자기의 공의를 비추시거늘 불의한 자는 수치를 알지 못하는도다. 내가 여러 나라를 끊어 버렸으므로 그들의 망대가 파괴되었고 내가 그들의 거리를 비게 하여 지나는 자가 없게 하였으므로 그들의 모든 성읍이 황폐하며 사람이 없으며 거주할 자가 없게 되었느니라. 내가 이르기를 너는 오직 나를 경외하고 교훈을 받으라. 그리하면 내가 형벌을 내리기로 정하기는 하였지만 너의 거처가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하였으나 그들이 부지런히 그들의 모든 행위를 더럽게 하였느니라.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그러므로 내가 일어나 벌할 날까지 너희는 나를 기다리라. 내가 뜻을 정하고 나의 분노와 모든 진노를 쏟으려고 여러 나라를 소집하며 왕국들을 모으리라. 온 땅이 나의 질투의 불에 소멸되리라. 그때 내가 여러 백성의 입술을 깨끗하게 하여 그들이 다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며 한 가지로 나를 섬기게 하리니 내게 구하는 백성들 곧 내가 흩은 자의 딸이 구스강 건너편에서부터 예물을 가지고 와서 내게 바칠지라.
그날에 네가 내게 범죄한 모든 행위로 말미암아 수치를 당하지 아니할 것은 그때 내가 네 가운데서 교만하여 자랑하는 자들을 제거하여 네가 나의 성산에서 다시는 교만하지 않게 할 것임이라. 내가 곤고하고 가난한 백성을 네 가운데 남겨두리니 그들이 여호와의 이름을 의탁하여 보호를 받을지라. 이스라엘의 남은 자는 악을 행하지 아니하며 거짓을 말하지 아니하며 입에 거짓된 혀가 없으며 먹고 누울지라도 그들을 두렵게 할 자가 없으리라. 시온의 딸아 노래할지어다. 이스라엘아 기쁘게 부를지어다. 예루살렘 딸아 전심으로 기뻐하며 즐거워할지어다. 여호와가 네 형벌을 제거하였고 네 원수를 쫓아냈으며 이스라엘 왕 여호와가 네 가운데 계시니 네가 다시는 화를 당할까 두려워하지 아니할 것이라. 그날에 사람이 예루살렘에 이르기를 두려워하지 말라. 시온아, 네 손을 늘어뜨리지 말라. 너의 하나님 여호와가 너의 가운데 계시니 그는 구원을 베푸실 전능자이시라. 그가 너로 말미암아 기쁨을 이기지 못하시며 너를 잠잠히 사랑하시며 너로 말미암아 즐거이 부르며 기뻐하시리라 하리라. 내가 절기로 말미암아 근심하는 자들을 모으리니 그들은 네게 속한 자라. 그들에게 지어진 짐이 치욕이 되었느니라. 그때 내가 너를 괴롭게 하는 자를 다 벌하고 저는 자를 구원하며 쫓겨난 자를 모으며 온 세상에서 수욕받는 자에게 칭찬과 명성을 얻게 하리라. 내가 그때에 너희를 이끌고 그때 너희를 모을지라. 내가 너희 목전에서 너희의 사로잡힘을 돌이킬 때 너희에게 천하 만민 가운데서 명성과 칭찬을 얻게 하리라. 여호와의 말이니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좋은 날, 복된 날 주심을 감사합니다. 이 아침에도 하나님 앞에 나와서 간절하게 하나님께 예배하며 기도하는 우리 성도들의 기도를 들으시며 오늘도 말씀을 들을 때 성령께서 도와주셔서 말씀을 잘 깨닫게 해주시고 이 말씀의 교훈을 따라서 살아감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영광이 되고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삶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스바냐 3장 말씀은 예루살렘의 심판과 미래의 구원에 관해서 예언하는 말씀이 되겠습니다. 3장 1절로 8절의 말씀은 심판과 하나님의 긍휼에 관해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3장 9절로 20절의 말씀은 미래의 구원과 회복에 관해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1절 말씀부터 보겠습니다. 패역하고 더러운 곳 포악한 그 성읍이 화 있을진저 그가 명령을 듣지 아니하며 교훈을 받지 아니하며 여호와를 의뢰하지 아니하며 자기 하나님에게 가까이 나아가지 아니하였도다 했습니다. 패역하고 더러운 곳 포악한 그 성읍은 예루살렘을 말하고 있습니다. 예루살렘은 이스라엘의 신앙의 중심지요. 예루살렘에는 하나님의 성전이 있는 곳입니다. 이 가장 중요한 신앙의 중심지가 패역하고 더러운 곳이 되었다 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명령을 듣지 아니하고 교훈을 받지 아니했다. 여호와를 의뢰하지 아니하고 하나님께로 가까이 나아가지 아니한 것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3절 4절에 그의 가운데 방백들은 부르짖는 사자요 그의 재판장들은 이튿날까지 남겨두는 것이 없는 저녁이리요 그의 선지자들은 경솔하고 간사한 사람들이요 그의 제사장들은 성소를 더럽히고 율법을 범하였도다 했습니다. 백성들의 지도자로서 백성들을 바른 신앙의 길로 인도해야 될 방백들, 재판장들, 선지자들, 제사장들이 이렇게 성소를 범하고 율법을 어기고 또 하나님 앞에 여러 가지 악을 행하게 되는 것에 관해서 경고를 하고 있습니다. 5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그 가운데 계시는 여호와는 의로우사 불의를 행하지 아니하시고 아침마다 빠짐없이 자기의 공의를 비추시거늘 불의한 자는 수치를 알지 못하는도다 했습니다. 이 예루살렘의 악을 행하는 자, 그 불의한 자들은 하나님 앞에 악을 행하고도 또 수치를 느끼지 못하는 그러한 영적인 불감증을 가지고 있음을 말하고 있습니다. 영적인 불감증을 갖는 것은 상당히 영적으로 위중한 병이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사람이 몸에 암이 걸렸는데도 암이 걸렸는지 모르고 살아가게 되면 결국에는 암이 이제 말기가 되어서 그때는 회복될 수 없는 그런 지경에 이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영적으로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 앞에 죄를 짓고도 악을 행하고도 그게 죄인지 악인지 알지 못하는 이러한 영적인 불감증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회개를 하지 못하고 수치심을 느끼지 못함으로 결국은 더 영적으로 깊은 질병에 들어가게 되는 것입니다. 6절로 8절의 말씀을 보겠습니다. 내가 여러 나라를 끊어버렸으므로 그들의 망대가 파괴되고 내가 그들의 거리를 비게 하여 지나는 자가 없게 하였으므로 그들의 모든 성읍이 황폐하며 사람이 없으며 거주할 자가 없게 되었느니라. 내가 이르기를 너는 오직 나를 경외하고 교훈을 받으라. 그리하면 내가 형벌을 내리기로 정하기는 하였지만 너의 거처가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하였으나 그들이 부지런히 그들의 모든 행위를 더럽게 하였느니라 했습니다. 이렇게 수치를 느끼지 못하고 영적인 불감증에 빠져서 결국 죄를 짓고도 악을 행하고도 회개하지 못하는 그 백성들에 대해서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심판을 하시겠다 하는 것입니다. 이제 3장 9절로 20절의 말씀은 미래의 구원과 회복에 관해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9절에서 13절까지의 말씀은 이방인과 선민에 대한 구원을 선포하고 있는 내용의 말씀입니다. 9절 말씀부터 보겠습니다. 그때 내가 여러 백성의 입술을 깨끗하게 하여 그들이 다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며 한 가지로 나를 섬기게 하리니 내가 내게 거하는 백성들과 내가 흩은 자의 딸이 구스강 건너편에서부터 예물을 가지고 와서 내게 바칠지라 했습니다. 이 9절에 보면은 내가 여러 백성의 입술을 깨끗하게 하여 그들이 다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며 한 가지로 나를 섬기게 하리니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구약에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택한 선민으로 삼으셨습니다. 하지만은 이제 메시아의 시대가 되게 되면 하나님께서 이 세상 여러 민족과 백성, 족속을 하나님은 복음으로 부르셔서 하나님 앞에 나와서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게 되고 하나님을 섬기게 될 것이다. 메시아 시대 이 복음이 모든 열방에 선포될 것을 예언하고 있는 그런 말씀이 되겠습니다.
11절 말씀 보겠습니다. 그날에 네가 내게 범죄한 모든 행위로 말미암아 수치를 당하지 아니할 것은 그때 내가 네 가운데서 교만하여 자랑하는 자들을 제거하여 네가 나의 성산에서 다시는 교만하지 않게 할 것임이라. 내가 곤고하고 가난한 백성을 네 가운데 남겨두리니 그들이 여호와의 이름을 의탁하여 보호를 받을지라. 이스라엘의 남은 자는 악을 행하지 아니하며 거짓을 말하지 아니하며 입에 거짓된 혀가 없으며 먹고 누울지라도 그들을 두렵게 할 자가 없으리라 했습니다. 이스라엘의 남은 자에 대해서 하시는 말씀입니다. 성경에서 남은 자는 세상이 아무리 악하고 또 사람들이 하나님을 떠나 살아도 그런 가운데서도 끝까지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는 사람들, 그 사람들을 남은 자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러한 남은 자들 하나님께서 보호를 하시게 될 것이다 하는 것입니다. 14절부터 20절까지의 말씀은 이스라엘의 구원과 회복에 대해서 예언하고 있는 말씀이 되겠습니다. 14절에 시온에 딸아 노래할지어다. 이스라엘아 기쁘게 부를지어다. 예루살렘 딸아 전심으로 기뻐하며 즐거워할지어다. 여호와가 네 형벌을 제거하였고 네 원수를 쫓아냈으며 이스라엘 왕 여호와가 네 가운데 계시니 네가 다시는 화를 당할까 두려워하지 아니할 것이라. 그날에 사람이 예루살렘에 이르기를 두려워하지 말라. 시온아 네 손을 부러뜨리지 말라 했습니다. 이제 하나님의 구원의 때가 되면 하나님께서 예루살렘을 또 회복시키고 이스라엘을 회복시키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과 함께 하시고 예루살렘과 함께 하시게 될 때 그들이 기쁘게 부르게 될 것이며 즐거워하게 될 것이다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징계를 통해 내렸던 그 형벌을 다 제거하시게 되고 원수를 쫓아내 주시게 될 것이며 다시는 화를 당할 것을 두려워하지 않게 해 주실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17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너희 하나님 여호와가 너희 가운데 계시니 그는 구원을 베푸실 전능자이시라. 그가 너로 말미암아 기쁨을 이기지 못하시며 너를 잠잠히 사랑하시며 너로 말미암아 즐거이 부르며 기뻐하시리라 하리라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너희 가운데, 우리 가운데 하나님이 계시면서 구원을 베푸실 전능자가 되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로 말미암아 기쁨을 이기지 못하시며 또 우리를 잠잠히 사랑하시며 또 우리로 인해서 즐거이 부르며 기뻐하시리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 가운데, 너희 가운데 계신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 그것은 하나님이 임마누엘 되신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태어나셨을 때 예수님에게 임마누엘이라는 이름이 주어졌습니다. 임마누엘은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저 구만리장천 먼 곳에 계셔서 우리를 먼 곳에서 우리를 보고 계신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시기 위해서 하나님은 하나님의 아들 독생자 예수님을 이 세상에 보내주셨습니다. 예수님은 타락한 우리 죄인들과 함께 하시기 위해서 사람의 몸으로 이 땅에 오시게 된 것입니다. 예수님은 33년 정도 계시다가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승천하시고 하나님 우편에 계시지만 우리에게 성령을 보내주셨습니다. 성령 하나님은 예수 믿는 자에게 내주하시며 우리를 떠나지 아니하시며 항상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우리는 성령 안에서 삼위일체 하나님과 함께하는 그런 삶을 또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와 함께 하시면서 또 우리를 구원해 주셨고 또 구원받은 우리로 말미암아 하나님은 기쁨을 이기지 못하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잠잠히 사랑하시고 또 즐거이 부르며 기뻐하시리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시는 임마누엘 하나님이십니다. 성령 하나님께서 항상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를 도와주십니다. 우리를 인도해 주십니다. 우리를 위로해 주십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 이제 18절로 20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내가 절기로 말미암아 근심하는 자들을 모으리니 그들은 내게 속한 자라. 그들에게 지어진 집이 지옥이 되었느니라. 그때 내가 너를 괴롭게 하는 자를 다 벌하고 저는 자를 구원하며 쫓겨난 자를 모으며 이 온 세상에서 수욕받는 자에게 칭찬과 명성을 얻게 하리라.
내가 그때 너희를 이끌고 그때 너희를 모을지라. 내가 너희 목전에서 너희의 사로잡힘을 돌이킬 때 너희에게 천하만민 가운데서 명성과 칭찬을 얻게 하리라. 여호와의 말이니라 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택한 백성을 구원하시고 수욕받는 자들에게 칭찬과 명성을 얻게 해 주시겠다고 말씀을 하십니다. 이제 우리는 이러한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들은 이 땅에 사는 동안에 항상 임마누엘 되시는 하나님과 함께 하나님을 우리가 잘 경외하고 섬기며 하나님의 뜻을 이루며 살아가게 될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능력으로 항상 보호하시고 또 우리를 위로하시고 인도해 주시고 오늘 말씀한 대로 이 세상 가운데서도 명성과 칭찬을 얻게 해 주시게 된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이 말씀을 믿고 늘 하나님과 함께하며 또 성령 충만해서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서 하나님 기뻐하시는 삶을 살아가는 우리 성도 여러분이 되셔서 하나님의 보호하심과 은혜 베푸심과 그 능력 가운데서 하나님께 영광이 되고 항상 축복된 삶, 승리의 삶을 살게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귀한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은 임마누엘 하나님이 되시며 하나님께서 늘 우리와 함께 하심을 말씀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임마누엘 신앙으로 주님과 동행하며 하나님의 뜻을 이루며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며 살아가는 우리 성도들이 다 되게 해 주시옵소서. 이 아침에도 하나님께 간구하는 기도를 들어주시옵시며 병든 몸을 고치시며 하나님의 은혜로 충만케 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하나님을 예배하는 모든 주의 백성들에게 이제로부터 영원까지 함께 하시기를 축원하옵나이다. 아멘.